자, 경상수지와 무역수지에 대한 데이터가 입력되어져 있습니다. 구분이 있고 이천십사 년도, 이천십오 년도 데이터가 있습니다. 현재 그 데이터를 이렇게 경상수, 여기 구분이라는 곳에 경상수지라고 하는 텍스트를 반복적으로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하겠고, 십사 년도와 십오 년도에 대해서 이 금액 부분에 대해서는 어, 양수와 음수에 대한 표시 형식을 별도로 구분해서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범위를 이렇게 씨 육에서부터 엘 십일 번까지 범위를 지정하고 홈 탭에 표시 형식 그룹 보입니다. 여기에 대화상자를 호출하는 버튼을 눌러주시고 표시 형식을 정의를 할 텐데 사용자가 직접 정의할 것이기 때문에 사용자 지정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형식란에서는요, 여기 샵, 컴마, 샵, 샵, 제로가 보이는데 양수는 세 자리마다 컴마를 찍겠고 음수는 구분하기 위해서 세미콜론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수에 대해서는 색상을 빨강으로 정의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빨강 대괄호 속에 넣어주시고요. 마이너스라는 부호 대신 세모를 표시하기 위해서 미음을 누르고 한자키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변경을 눌러서 자, 원하시는 세모를 선택해 주시고 음수도 자릿수는 많다라고 하면 세 자리마다 콤마를 찍어야 하기에 샵, 콤마, 샵, 샵, 제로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표현되어지는데 여기 오른쪽에 너무 붙어 나오기 때문에 약간 오른쪽이 답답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한 번 더 표시 형식에서 대화상자 호출하는 버튼을 눌러주시고 양수 부분에서 샵, 콤마, 샵, 샵, 제로 다음에 한 칸의 여유를 두기 위해서 언더바에 하이픈 넣도록 하겠습니다. 언더바 뒤에 나오는 기호의 폭만큼 공백을 두겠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음수도 마찬가지 공백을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언더바에 하이픈 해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면 오른쪽에 한 칸 정도의 여유가 생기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 육에서부터 비 십 번까지 범위를 잡아주시고 현재 범위 잡은 데이터는 문자 데이터이죠. 자, 표시 형식에서 직접 사용자가 표시 형식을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되어 있는 값에다가요, 경상수지라고 하는 텍스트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상수지라고 하는 텍스트를 추가하겠고, 자, 한 칸 띄시고요. 가로 열고 이미 입력된 경상수지, 상품수지, 서비스 수지라고 하는 내용이 그대로 표시될 수 있도록 골뱅이 기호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맞춤이라는 탭에 가서 왼쪽에 약간의 들여쓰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에서 왼쪽 들여쓰기 해주시고 한 칸 정도의 들여쓰기를 넣겠다 하고 확인 눌러서 이렇게 완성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맞춤이 한 칸 들어가야 되겠네요. 다시 한 번 더 눌러서 왼쪽 들여쓰기 일 하고 확인 눌러서 완성하실 수 있겠습니다.